안녕하십니까. 91과 구밀복검 마지막 부분 발표를 맡게 된 중국어문학과 하가영이라고 합니다. 우선 목차부터 보자면 첫 번째로 실용 예문을 보고, 두 번째로 실용회화를 보고, 마지막으로 구밀복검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용 예문을 보면요. 没想到他竟然是一个口蜜腹剑的人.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가 음흉하고 교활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미처 몰랐다라는 뜻인데요. 이제 단어를 두 개 정도 짚고 넘어가자면 이제 첫 단어로 나오는 没想到, 생각지 못하다, 뜻밖이다. 그 다음 단어는 竟然, 이제 이게 부사로 쓰였는데 뜻밖에도, 의외로, 상상외로, 결국, 마침내, 드디어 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첫 번째 부사의 의미로 쓰였습니다. 두 번째 실용 예문을 보면요. 他这个人口蜜腹剑，你可要提高警惕. 이 문장, 두 번째 문장의 뜻은 그 사람은 구밀복검하니 너는 경계심을 강화해야 한다. 여기서 짚고 갈 단어는 경계심이라는 단어인데 바로 警惕, 명사 또는 동사로 쓰이는데요. 경계 또는 경계하다, 경계심 또는 경계심을 가지다. 여기서는 이 실용 예문에서는 명사로서 쓰여서 경계심으로 쓰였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실용회화를 볼 건데요. 什么事又让你这么气愤? 무슨 일로 또 그렇게 노여워하는가? 我上当了. 난 속았어. 你这个人就爱听人家甜言蜜语，当然容易上当了. 자네는 듣기 좋은 말만 들으려 하기 때문에 쉽게 속는 거야. 以后我绝不会听信那种口蜜腹剑的人说的鬼话了。 이 다음부터는 결코 그런 음흉한 사람들의 허튼 소리는 믿지 않을 테야.
여기서 짚고 갈 단어는 이제 첫 문장에 나오는 气愤이라는 단어인데 명사와 동사로 쓰입니다. 뜻은 분개 또는 분개하다, 분노 또는 분노하다, 성 또는 성내다, 화 또는 화나다. 그 다음, 바로 다음 문장에 나오는 단어인데요. 上当 여기서 이제 동사로 쓰였는데 속다, 꿰매 빠지다, 속임수에 걸리다 라고 해서 我上当了 해가지고 나는 속았다 로 볼 수 있고, 이제 세 번째로 나오는 단어인데요. 甜言蜜语 이게 성어인데 남의 환심을 사거나 속이기 위한 달콤한 말. 우리나라에서도 흔히 쓰이는 감언이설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구밀복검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당나라 현종은 재위 초기에는 정치를 잘해서 칭송을 받았으나 점점 주색에 빠져들면서 종사를 멀리했습니다. 당시 이인보라는 간신이 있었는데 임금의 총애를 받는 후궁에게 환심을 사서 재상에 올랐다고 합니다. 이제 중국어 문장으로 한번 보자면 唐朝玄宗在位初期因擅长政治而备受称颂，但后来逐渐陷入酒色，远离政事。当时有个奸臣叫李林甫，因对受到君王宠待的后宫产生了欢心而登上了宰相之位。 여기서 짚고 넘어갈 단어를 보겠습니다. 逐渐은 부사로 점차, 차츰차츰, 점점. 擅长은 동사로는 장기가 재간이 있다, 정통하다, 뛰어나다, 숙달하다. 명사로는 장기, 이제 재간. 그리고 备受는 동사로 실컷, 한껏 받다, 빠짐없이 받다. 称颂 동사로 칭찬하여 기리다, 칭송하다. 宠爱 명사 또는 이제 동사로 쓰이는데 총애, 총애하다. 君王 왕의 존칭, 제후와 천자. 奸臣 간신.
이어서 보면 그는 황제의 비위를 맞추면서 충신들의 간언이나 백성들의 탄원이 황제의 귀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고 환관과 후궁들의 환심을 사며 조정을 떡주무르듯 했습니다. 질투심도 강하여 자기보다 더 나은 사람을 보면 자기의 자리를 위협하는 것이나 아닌지 두려워하여 가차없이 제거했습니다. 他奉承皇帝的旨意，不让忠臣们的谏言或把百姓们的哀求进入皇帝的耳朵，买回宦官和后宫们的欢心，使朝廷如戏弄一般。嫉妒心也强，看到比自己强的人，就害怕自己的位置受到威胁，毫不留情地去除了。 짚고 넘어갈 단어는 耳朵는 명사로 귀라는 뜻이고 奉承 이제 동사로 명을 받들다, 명을 받다, 아첨하다, 알랑거리다, 비위를 맞추다. 旨意 명사로 의미, 취지, 의도, 뜻. 害怕 동사로 두려워하다, 무서워하다. 位置 명사는 위치, 지위, 동사로는 일자리를 찾아주다, 안배하다. 威胁 명사 또는 동사로서 위협, 위협하다. 嫉妒 동사로 질투하다. 强 형용사로 형용사 또는 부사인데 형용사는 힘이 세다, 강하다. 감정이나 의지의 정도가 강하다. 이제 부사로는 강제로, 무리하게, 애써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보자면 그것도 자신의 권위를 이용한 강인한 수법으로는 절대로 하지 않고 황제 앞에서 충성스러운 얼굴로 상대를 한껏 추켜 천거하여 자리에 앉혀놓은 다음 음모를 꾸며 떨어뜨리는 수법을 썼다고 합니다. 이인보가 깊은 생각에 잠겨있던 날은 쥐도 새도 모르게 주살되는 자가 반드시 생겼다고 합니다.
而且他绝不做利用自己权威的强人手法，在皇帝面前以忠诚的面孔将对方捧起，举荐让其入位，然后编造阴谋使其堕落。李林甫陷入沉思的第二天，一定会有人在老鼠和鸟不知情的情况下被诛杀。 단어를 보면 权威 명사로는 권위, 권위자, 권위가 있는 물건, 형용사로는 권위적인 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强韧 명사 또는 형용사로 쓰이는데 강인, 강인하다. 그리고 忠诚은 형용사로서 충성스럽다, 충실하다, 성실하다 라는 뜻이고 面孔은 명사로 이제 방언은 낯, 얼굴이라는 뜻이고 표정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情况은 명사로 상황, 정황, 형편, 군사상의 변화. 그리고 杀는 동사로 죽이다, 살해하다, 베다, 자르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陷入는 불리한 상황에 빠지다, 몰두하다, 열중하다, 깊이 빠져들다. 마지막으로 沉思는 동사로 숙고하다, 깊이 생각하다, 그리고 명사로는 심사, 숙고, 깊은 생각 이라는 뜻입니다. 그 마지막 부분을 보면 따라서 꿈에라도 황제께 직언할 생각을 갖고 있는 선비들은 몸을 잔뜩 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행태를 보고 그 당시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인보는 입으로는 달콤한 말을 하지만 뱃속에는 칼을 가지고 있으니 매우 위험한 인물이다. 因此，只是做梦也想向皇帝直言的儒生们不得不缩手缩脚。看到这样的行为，当时的人们这样说道。
李林甫虽然嘴上说着甜言蜜语，但肚子里却拿着刀，是一个非常危险的人物。 네, 마지막 단어를 보겠습니다. 即使 접속사로 설령, 설사, 무엇 무엇 하더라도, 할지라도, 일지라도. 做梦 동사로 꿈을 꾸다, 환상하다, 공상하다. 그리고 不得不는 부사로 무엇 무엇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반드시 해야 한다. 直言은 동사로 직언하다, 숨기지 않고 솔직히 말하다. 명사, 정직한 말, 직언. 그리고 缩手는 동사로 손을 움츠리다, 손을 떼다. 儒生은 명사로 유생 또는 학자. 嘴는 명사로서 입의 통칭, 부리, 주둥이 또는 말, 입버릇, 말솜씨라는 뜻이 있습니다. 危险는 명사 또는 형용사로서 위험, 위험하다입니다. 이렇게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